자, 오늘은 별거는 아니고요. 이제 제가 쇼츠를 보다 보니까 탈맨이 있고 탈첼이 있는데 그거 관련돼서 갑론을박이 좀 있더라고요. 첼시를 나간 선수들이 탈첼이 더 잘 됐다. 아니다, 맨유를 나간 선수들이 탈맨이 더 잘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도 가만히 조사를 해보니까 해볼만 하겠더라고요. 이게 만만치가 않아서 나가서 잘 된 선수들을 하나씩 설명하면서 등급 한번 매겨보면 재밌겠다 해서 출발하게 됐습니다. 혹시 영상 컨텐츠가 없어서 만드는 것이냐라고 하면 그렇습니다. AMH이기도 하고 그냥 재밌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냥 재밌게 봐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시죠. 맨유부터 하죠. 첫 번째는 포그바인데 일단 S급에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S급에다가 포그바는 놔야 돼요. 왜냐면 얘가 진짜 맨유한테 끼친 해악이 너무 큽니다. 물론 첫 번째는 이제 퍼거슨 감독이 포그바를 고르지 않아서 유벤투스로 간 건데 유벤투스에서 활약 어마어마했죠. 그 궤적이 진짜 아름다운 골부터 시작해갖고 뭐 유벤투스 팬들에게는 오랜만에 월클 하나 나왔다 이렇게 평가받을 정도로 좋았는데 그것 때문에 맨유가 진짜 많은 돈을 써서 데리고 오죠. 정말 쫄딱 망합니다. 뭐 무리뉴 감독과의 불화부터 시작해갖고 루니가 라커룸을 들어갔더니 뭐 포그바하고 린가드가 춤추는 거 보면서 팀 기강이 많이 해해졌구나, 뭐 그런 얘기까지 할 정도로 포그바가 아마 맨유 암흑기, 그러니까 퍼거슨 감독에서 모예스로 넘어가고 지금 아모림까지 이 긴 암흑기에서 어떻게 보면 맨유를 가장 많이 망친 그런 선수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맨유 팬들이 싫어하는 자원이죠. 그리고 더 열받는 건 얘 이러고 유벤투스 무료로 나갑니다. 물론 유벤투스에선 7전 정지나 뭐 몸 상태로 망하기는 하지만 어쨌든 FA로 나가서 최고 이적료를 받고 와갖고 또 FA로 나가는 대표적인 탈맨이자 진짜 맨유 팬들이 정말 싫어하는 자원 포그바를 뽑아봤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맥토민인데요. 사실 탈맨 탈맨 그러지만 저는 맨유 나가서 잘된 선수가 뭐 뒤에 소개하겠지만 뭐 디마리아 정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잘된 케이스든. 근데 맥토미니는 들어갈 만하다고 봅니다. 저도 이거는 이번 시즌을 고려한다면 A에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A에 놓으면 될 것 같은데 사실 맥토미니 정말 별로였거든요. 그러니까 미드필더로서 뭐 장악력도 없고 패스도 별로고 간혹 간혹 보여주는 파이팅 넘치는 그런 압박, 그리고 한두 번의 클러치 능력, 이런 거 외에는 맨유가 쓸 이유가 전혀 없는 선수였는데 이게 콘테 감독이 좀 더 공격적으로 쓰고 세리에가 좀 더 수비 압박이나 이런 게 조금 느슨하다 보니까 활약이 대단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웃길라고 역시 맨유 나갔으니까 잘 됐어 이게 아니라 진짜 잘 된 케이스 중에 하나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잘 됐습니다. 다만 왜 A에다 놨냐면요. 지난 시즌 결국 세리에 MVP를 받을 정도로 활약이 좋았지만 이번 시즌은 뭐 데브라이너가 등장하고 앙기사가 그대로 있고 콘테는 또 이렇게 한번 엮어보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맥토미니 역할이나 이 공존 문제에 의해서 지난 시즌보다 활약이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 한 단계 내리는 게 맞지 않나 해서 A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호일룬 나왔는데요. 저는 호일룬은 아직 B인 것 같습니다. 뭐 그렇다고 뭐 이번 시즌이 뭐 엄청 오래된 것도 아니고 레이스는 정말 좋습니다. 6경기 동안 4골 넣고 지난 시즌 리그골만큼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지난 시즌은 그렇게 긴 시즌을 플레이했지만 4골밖에 못 넣었는데 6경기 4골이면 확연한 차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루카쿠 부상으로 나폴리가 공격수 문제도 있는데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더 많은 기회를 받을 수도 있겠고 또 활약도 좋고요. 다만 좀 안타까운 건 호일룬은 경기력과는 별개로 맨유에서 좀 남아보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맨유에 대한 충성심도 많이 보여주고 애정도 보여줬지만 경기력이 워낙에 안 좋다 보니까 지금 나폴리로 갔는데 괜찮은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순도 높은 골들도 많이 넣어주고 있고요. 다음은 안토니인데요. 안토니는 이적료까지 쳐서 A 주겠습니다. 텐하흐 감독 최악의 영입. 사실 텐하흐 감독 시절에는 최악의 영입들이 정말 많거든요. 근데 거기서도 단연코 1등일 정도로 최악의 영입인데 맨유 전체로 봐도 지금 S급에 놓은 포그바 정도를 제외하고 나면 거의 역대 최악이지 않나. 그 전에 활약, 그러니까 뭐 디마리아나 포그바, 뭐 마타 이런 자원들은 활약이 너무 좋으니까 그렇게 비싸게 주고 살 수 있겠지만 안토니는 내부적으로도 높게 평가하지 않았다고 하거든요. 500억 안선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약스가 버티고 텐하흐 감독이 너무 원하다 보니까 이게 금액이 1000억대가 넘어가 버리는 이적료 대비 최악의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적 초반에 몇 골, 그 B클럽 상대로 몇 골 넣는 것 빼고는 활약이 거의 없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덕분에 베티스로 이적을 하게 되죠. 그래서 베티스로 임대를 가는데 정말 좋은 활약을 하죠. 이 컨퍼런스 리그에서 결승전까지 올리기도 하고 베티스가 어려울 때마다 좋은 골을 넣어주면서 베티스가 아무래도 돈이 없는 구단이거든요. 그래갖고 맨유하고 이적료 가지고 되게 실랑이를 해요. 그런데도 결국에 영입을 할 정도로, 그리고 장면이 나가겠지만 베티스 팬들이 이 정도로 환호를 할 정도로 맨유를 나가서 정말 잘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얘가 맨유에서 쫄딱 망해가지고 더 잘된 케이스입니다. 그러니까 맨유에서 어느 정도 활약을 하는데 더 잘된 케이스가 아니라요. 쫄딱 망하다 보니까 베티스에서 그냥 1인분만 해도 잘하는 게 되는 거죠. 다음은 디마리아인데요. 전 이거 S 놓겠습니다. 디마리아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사실 맨유가 돈을 잘못 쓰기 시작한 거의 시초격이거든요. 포그바, 디마리아 여기에 이제 전폭적으로 돈을 쓰기 시작하면서 물론 모예스 감독 때 마타도 있고 펠라이니도 있지만 이때 돈을 너무 많이 쓰고 또 이 월드 클래스를 한번 끌어올라고 돈을 많이 쓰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사실 디마리아 이름값을 보면 그리고 레알에서 한 걸 생각한다면 합당하다고 생각해요. 당시 PL 레코드이자 맨유 클럽 레코드거든요. 하지만 뭐 적응 문제도 있고 뭐 애슐리 형이 좀 잘하고 뭐 이러다 보니까 활약은 미미했습니다.
그래서 한 시즌 만에 떠나버리는데요. 이게 또 PSG에서 너무 잘 됩니다. 여기 기록을 적어놨는데 295경기 94골 111도움이거든요. 그러니까 맨유 시절을 생각해본다면 적응도 못하고 뭐 이적료는 이적료대로 발생을 했는데 한 시즌 만에 떠나버리고 이런 걸 고려한다면 PSG에선 너무 좋은 활약이죠. 아마 2010년대 PSG를 대표하는 선수가 아닌가. 베라티, 카바니, 티아구 실바, 뭐 그리고 디마리아까지. 맨유에서도 그러니까 뭐 11도움을 하긴 하더라고요. 이게 전체로 보면 11도움이 있기는 하지만 맨유에서 활약, 이적료, 그리고 이제 PSG에서 활약을 고려한다면 S급에 들어갈 수 있다고 봅니다. 다음은 래시포드인데요. 래시포드는 근데 사실 급식포드라고 국내에서 별명이 있을 정도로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시절도 있습니다. 얘 진짜 잘 크면 무섭겠다. 그린우드하고 더불어가지고 이 킥력이 좋은 선수다 보니까 그런 별명이 있었던 시절이 있었는데요. 어느 순간 경기력도 안 좋고 부상도 좀 큰 부상이 한번 있었고 이제 뭐 태염 문제, 불화 문제, 선수의 뭐 워크의식 문제, 외적인 말이 너무 많이 나오는 천덕꾸러기가 됐죠. 결국 이제 아모림 감독 갖고도 불화설이 있었고 결국 이제 아스톤 빌라를 거쳐가지고 이제 바르셀로나로 가 있는데요. 이 두 구단에서 하는 거 보면은 확실히 기량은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아직까지 바르셀로나에서 너무 잘 된 건 아니지만 좋은 활약을 하면 바르셀로나에 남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맨유에서는 천덕꾸러기, 바르셀로나에서는 좀 좋은 활약을 하고 있어서 이거는 저는 근데 이건 B 놓겠습니다. 저는 래시포드가 맨유에서의 활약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게 텐하흐 시절 유로파 때는 진짜 정말 괜찮았거든요. 괜찮던 시절이 있었으니까 저는 이걸 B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딘 앤더슨인데 저는 이거 A에 놓겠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이 있겠지만 지금 바인드로와 라멘스가 등장을 했죠. 하지만 오나나가 한참 속색일 때 딘 앤더슨은 크리스탈 팰리스에서 정말 잘 됐습니다. 이게 중위권에서 주전을 먹는다 요 정도는 잘 됐다고 보기가 어렵거든요. 요 정도 가지고 탈맨이라고 하기에는 좀 어려운데 지금 크리스탈 팰리스에서 트로피를 따기 시작합니다. FA컵 땄죠. 커뮤니티 실드 땄죠. 지금 컨퍼런스 리그 나가 있죠. 거기다가 리그 순항하고 있고 그 글라스너 감독의 신임을 또 많이 받고 있고 최근에는 또 리버풀을 잡기도 하는 등 상당히 좋은 활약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크리스탈 팰리스가 이제 중위권에서 중상위권으로 도약하고 있는 와중에 맨유는 여전히 좀 어려워하고 있거든요. 그런 걸 생각해 본다면은 지금 오나나가 이렇게 경기력이 안 좋았다면 그냥 딘 앤더슨을 갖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았겠다 생각해서 저는 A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력이 정말 좋은 선수예요. 자, 첼시로 넘어가 보죠. 자, 살란데 A 주겠습니다. 이유는 설명드릴게요. 사실 살라는 포텐셜을 긁어볼 만큼 긁어본 선수입니다. 바젤에서 잘하는 걸 보고 데리고 왔고 그걸 가지고 로만이 한번 영입해보자 그래서 영입했지만 그때 당시 쟁쟁한 멤버들도 있었고 나오면 일명 빠스라 그래서 빠른 쓰레기. 그냥 빠르기만 하다. 바젤 때는 드리블도 괜찮더니 드리블도 안 되고 뭐 여러모로 별로니까 그냥 팔아버리자 하고 피오렌티나로 팔아버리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이러고 리버풀로 바로 갔다면은 솔직히 탈체를 인정하겠는데 뭐 피오렌티나 로마 거쳐서 리버풀로 들어가는 거라서요. 뭐 그거 생각해본다 그러면은 좀 간접 탈첼? <laughs> 그 정도가 되겠지만 잘 돼도 너무 잘 됐죠. 아마 PL 윙어들 중에서 2010년대와 2020년대를 도합한다 그러면 거의 1, 2위를 다투는 그런 선수가 아닐까 생각해서 상당히 배 아픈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S급인 케빈 데브라이너입니다. 사실 케빈 데브라이너는 그때 당시에 이제 스카우터인 데비세로가 절대 팔면 안 되는 선수라고 찍어놨던 선수거든요. 우리가 buyback이나 이제 우선 협상권이나 이런 걸 걸지도 않고 그냥 팔아버립니다. 근데 이제 볼프스부르크에서 정말 잘 되고 맨시티는 설명할 필요가 없죠. 지금 맨시티가 만약에 동상을 세워야 된다면 저는 케빈 데브라이너가 거의 1순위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아마 그냥 맨시티라는 하나의 팀을 새로 만든 그런 개국공신 같은 역할이죠. 저는 램파드의 열혈 팬이기도 하지만 스램제보다도 조금 위가 아닐까? 케빈 데브라이너가. 그런 생각까지 할 정도로 케빈 데브라이너는 잘 돼도 너무 잘 됐고요. 근데 이제 첼시가 그걸 몰랐냐, 살라처럼. 그러니까 나가서 잘 될 걸 몰랐냐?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더 아까운 자원. 그러니까 포텐셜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팔았고 결국엔 그걸 부메랑으로 다 맞았기 때문에 S에 놓을 수 있다고 봅니다. 저는 루카쿠는 B에 놓겠습니다. 왜냐면 얘가 나갔을 때만 해도요, 그렇게 뭐 좋은 자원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유망주였기 때문에 나갔고 에버튼에서 좀 많이 잘 됐고 맨유에서는 좀 실패에 가깝죠. 그리고 이제 인테르에서 잘 된 걸 첼시가 데리고 왔죠. 1600억이나 주고요. 그리고 나가서 이제 여기가 중요하겠죠. 이제 나가서 잘 된 케이스여야 되는데 사실 임대를 전전하기도 했고요. 나폴리가 완전 이적인데 사실 그냥 그렇습니다. 뭐 엄청 좋은 활약까지는 아니어가지고요. 그러니까 뭐 C나 D에 놓기에는 금액이 너무 비쌌고 특히 좀 괘씸한 것도 있어가지고 <laughs> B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스는 A에 들어갈 만하죠. 첼시에서는 유스 때부터 안 좋게 나갔고 웨스트햄을 거쳐서 이제 아스날로 간 건데요. 웨스트햄 시절에 이 네빌하고 인터뷰라는 걸 보면 이 첼시에 대한 애정을 되게 많이 드러냅니다. 그리고 몇몇 기사들을 보면 원래 로만 시대 때 첼시였으면 갔을 거다. 근데 이제 구단이 바뀌고 구단 시스템이 바뀌니까 라이스도 그냥 아스날로 간 거거든요.
근데 너무 좋은 자원이죠. 애초에 뭐 기사들을 보면 카이세도 라이스로 계획을 잡아놨대요. 엔조까지. 얼마나 맛있었을까. <laughs>
うまい！
그런 생각을 해보면 라이스는 정말 아까운 자원이지 않나. 뭐 6번 롤도 가능하고 이 친구가 센터백 출신이거든요. 유스 때는 센터백도 가능하고 요즘엔 박투박 공미 다 되니까 무시알라도 여기다 A에다 놓을 수 있죠. 아예 우리가 써보진 않았죠. 오도이냐 무시알라냐 골라라 해서 우린 오도이를 골랐고 무시알라는 뮌헨을 가는데요. 그러니까 제대로 써보지도 않았던 자원이 정말 잘 됐기 때문에 무시알라는 A에 놓을 수 있는데 일단 부상이 빨리 완쾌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풀리식인데 요것도 A죠. 근데 풀리식은 좀 아깝기는 해요. 이게 램파드 감독 시절 때는 유사 아자르라 그래갖고 괜찮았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놈이 너무 부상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쓸만하면 눕고 쓸만하면 눕고 이러니까 아, 이거 어떻게 하지 하다가 이제 그래서 이제 풀베지오라 그러거든요. 이제 첼시가 팔아야 되는 풀리식, 지에흐, 베르너, 오도이 이렇게 풀베지오라 그러는데 그동안 뭐 토모리나 탐이나 요런 자원들로 재미를 보던 밀란이 데리고 가죠. 그리고 이제 정말 잘 됐습니다. 유사 아자르 느낌 나오더라고요. <laughs> 아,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깝다. 사실 풀리식도 900억이나 주고 샀기 때문에 정말 귀한 자원이었는데 쉽게 나가니까 잘하더라고요. 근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밀란에서. 밀란에서는 벌써 108경기 38골 25도움입니다. 대단하죠. 이번 시즌도 5경기 4골, 리그 5경기 4골 2도움이고요. <laughs> 잘하네요. <laughs> 그러니까 매경기 공격 포인트가 있다라고 보면 되는 거네요. 그래서 A에 두면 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결론을 내야겠죠. 맨유 탈맨이 더 위냐, 탈첼이 더 위냐 이건데 일단 저부터 결론을 내리면 탈첼이 위인 것 같습니다. 이 케빈 데브라이너가 말이 안 됩니다. 사실 포그바 케빈 데브라이너로 야말을 이렇게 잡고 한번 이렇게 붙어볼 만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영상 만들기 전까지. 아, 근데 케빈 데브라이너는 잘 돼도 너무 잘 됐습니다. <laughs> 탈첼하고 나서 잘 돼도 유벤투스 포그바 정도로는 이길 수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디마리아까지 껴졌는데 디마리아는 또 이제 살라선에서 또 이게 해결이 되니까 살라가 PSG, 디마리아가 PSG 레전드라면 살라는 리버풀 레전드니까요. 아무래도 요거는 첼시가 조금 불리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저는 탈첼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즐겁거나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구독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드려요.